죄의 법을 이노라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옛날 말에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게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올까요? 무조건 우리가 100번 싸워서 100번 다 이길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적이 너무 강하면 그 적을 절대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100번 싸워도 위태롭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적을 알면, 그리고 나를 알면, 상대방이 너무 강하다는 것을 알면 어떻게 되죠? 싸우려고 하지 않겠죠. 상대방이 원하는 바를 들어주겠죠. 그러니까 싸우지 않고 위태롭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비슷한 상황, 힘겨루기를 했을 때 거의 비슷한 상황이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함께 싸우면 서로가 공멸하는 상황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서로 싸우지 않게 되겠죠. 그런데 내가 상대방보다 강하다라는 것을 알면 그 상대방도 여전히 덤벼온다 할지라도 그 상대방을 쉽게 물리칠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그 상대방이 내가 강하다는 것을 알면 굳이 나에게 덤벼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우리의 삶 속에 위태롭게 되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옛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날의 말씀, 오늘날의 상황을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그렇게 막 잘 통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최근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더 글로리라고 하는 드라마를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학교 폭력에 관한 드라마입니다. 그 드라마를 보면 한 주인공이 나오고 그 주인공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근데 저항할 의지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에 대해서 무엇인가 해코지를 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잘못한 내용들도 없습니다. 그런데 괴롭힙니다. 정말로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그 한 학생을 집단으로 괴롭히고 왕따를 시키는 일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들을 보면서 전 국민적으로 이제 학교 폭력에 대한 심각성이 깨달아지게 되었고, 거기에 대한 잘못되어진 인식들이 생겨나는 드라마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아마 분노했고 충격 가운데 사로잡히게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모든 인류의 삶 가운데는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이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뿐이지, 이러한 더 글로리에 나오는 주인공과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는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죠? 바로 죄와 관련되어진 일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잘못한 일들이 별로 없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존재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우리를 죽기까지 괴롭힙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멸망을 당할 때까지 우리를 계속해서 쫓아다니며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어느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모든 인류에게, 이 땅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되어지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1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하지 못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있는데 그 원하지 않는 일들을 계속해서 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 내가 원하는 바도 있고 내가 원치 않는 바도 있는데 내가 원하는 바는 행하지 못하고 원하지 않는 것을 계속해서 행하는 이유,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 17절에서 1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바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라고 하는 것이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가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도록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소망이 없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하고자 하는 열망이 없는 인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마음의 문제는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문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것을 행할 능력이 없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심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하는 소망과 갈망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라는 거예요? 그것을 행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우리 속에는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 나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가능성이 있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그 소망을 이룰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을 우리는 갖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만큼까지는 아니야. 그만큼까지 소망 없는 존재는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런데 성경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너는 그럴 능력이 없어 라고 선언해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능력이 없는 이유를 오늘 본문 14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 아래 팔렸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죄 아래 팔렸기 때문에 이제는 아무 소망이 없는 거야. 아무런 기대할 수 있는 존재 자체가 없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끊임없이 던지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소망이 있기를 원하지, 너희는 무엇인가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이야기를 듣고 싶지, 그런데 내가 실상을 이야기해 줄게. 너희들에게는 가능성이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런 가능성이 없어. 나는 소망이 없는 존재야. 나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치고 몸부림치고 모든 것을 다 해봐도 나로서는 그 어떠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조차 없는 존재야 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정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갈망할 수 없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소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소망하는 게 무엇입니까? 무엇인가 내가 능력이 부어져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손 가운데 무엇인가 모든 능력들이 부어져서 그래도 내 이름으로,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하는, 어떠한 업적을 남겨보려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소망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것조차도 아무런 쓸모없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가장 힘들고 내 삶 가운데서 가장 직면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나의 무능함과 맞닥뜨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됐어? 내가 이 정도밖에 아닌 존재야 라고 하는 내 현실에 대하여 직면하는 모습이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가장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찾아올 때 그 고난이 힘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고 지치게 만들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지만 그 고난 속에서 내 한계가 드러나기 때문에 힘든 거 아니에요? 내 믿음이 이 정도밖에 안 됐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이 이 정도밖에 안 됐다고? 정말로 내 현실, 믿음의 현 주소가 이 정도밖에 안 돼라고 하는 것들을 직면하기 때문에 고난이 힘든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모습을 보게 합니다. 정말로 내 한계를 보게 하고 내 연약함을 보게 하고 내 소망 없음을 보게 하기 때문에 고난이 힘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고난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게 무엇입니까? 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라는 거 아니에요. 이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중요하고 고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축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아직까지 내 저 깊은 밑바닥, 정말로 내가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는, 아무리 몸부림쳐고 내 모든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봐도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는데 내 삶 가운데는 여전히 그대로인 삶을 경험해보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삶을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로마서 7장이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서 경험했던 것이 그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해볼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봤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원하고 그 삶 가운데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삶을 통해서, 그 마음의 소망을 통해서 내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마지막으로 고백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의 탄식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보려고 했지만 결국 그의 삶 가운데 남았던 한마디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망에서 더 이상 나를 건져낼 수 있는 내 능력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다라고 하는 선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다음 25절로 넘어가면서 완전히 다른 고백이 나옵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인데 내가 해볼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나에게는 어떤 가능성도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감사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해볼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봤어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건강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몸부림쳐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것을 지금 오늘 사도 바울은 경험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에베소서에 가면 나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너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너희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희에게 베푸시는 능력이 무엇인 줄 알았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이 너희에게 정말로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라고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는 그 삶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대체 주시고자 하는 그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생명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어야 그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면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은 이것인데 왜 이것을 주시지 않지? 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만 가지고 살아가다가 인생이 끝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셨으니까 다 아실 겁니다. 어린 아이들이 밥을 주려고 하는데 밥을 잘 먹지 않습니다. 늘 그들이 원하는 사탕, 젤리, 그들이 좋아하는 입맛에 맞는 것들만 원하죠. 그런데 부모님들이 날마다 그것을 주나요? 안 주죠. 왜요? 그것이 그 아이들에게 해롭다라고 하는 것을 부모는 알기 때문에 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생명이 있습니다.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 말고 우리의 입맛에 맞는 것들만 자꾸 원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생명을 줄게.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그거 말고요. 내가 원하는 건 따로 있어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날마다 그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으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않아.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인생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너희가 제발 좀 하나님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제발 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에베소 3장 16절에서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이 강건해졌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먼저는 너희의 외형적인 것, 너희의 육신의 사람, 이 세상에 보이는 화려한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진짜 너희의 속사람, 너희의 영혼이 하나님과 교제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느끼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고민하며 갈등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드라마를 보면 그렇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누군가가 한 사람을 향하여 헌신하여 그토록 그 삶을 드리고 그 삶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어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그토록 헌신하는 어떤 누군가의 모습을 보면 그렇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그렇게 감동이 안 되는 거예요. 참 너무나도 괴롭더라고요. 야, 이 만들어낸 이야기는 내 삶 가운데 그렇게 큰 감동을 주는데 정말로 실질적으로 있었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희생은 왜 내 인생을 감동시키지 못하나? 이것이 저의 인생 가운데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의 삶 가운데 숙제입니다. 왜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를 위해 죽어 희생하는 그 모습이 그렇게 감동으로 다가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만큼 내 삶 가운데 감동이 안 되는지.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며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그게 그것 아닙니까? 야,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그 깊이가, 그 넓이가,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무엇인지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들을 너희가 느끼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것이 감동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게 실제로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영혼이 죽어 있으면, 우리의 영혼이 잠자고 있으면 아무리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 현실적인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감동으로 다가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감동으로 다가오시나요? 그 감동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과거에 몇 년 전의 사건으로 머물다가 끝나버린 사건이 되어버렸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것이 정말로 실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감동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계속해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렇게 그 사랑을 깨달아 알 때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깨달아지고 그 하나님의 감동으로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그 충만함이 우리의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능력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 시작하면 아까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의 25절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죄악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죄 아래 놓여 그 죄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세상의 그 죄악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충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저녁에 살펴보겠지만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하는 선포가 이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인생 속에 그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재능으로, 내 땀과 눈물과 헌신으로 아무리 이루어 보려고 해도 할 수 없었던 그것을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우리는 해낼 수 있게 되어지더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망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와 이 세상이 아무리 우리의 삶 가운데 희망을 이야기하고 노래한다 할지라도 그 희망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빠진 희망은 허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허무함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면 아무리 이 세상이 소망 없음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절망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서는 참된 소망을 발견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끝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죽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의 삶 가운데 재산이 많고 시간이 많고 힘이 있고 건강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놓친 인생은 끝난 거라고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잡을 수만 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만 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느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희망의 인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